차라우토 채널에 오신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여행과 생활의 개념을 완전히 바꿔놓을 차량을 소개합니다. 바로 2026년형 볼보 모터홈 트럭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나 대형 트럭이 아닙니다. 이동하는 집, 그리고 최첨단 기술과 럭셔리가 결합된 모빌리티의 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볼보 특유의 강인한 트럭 섀시와 안전 기술이 바탕이 되어 장거리 주행은 물론 험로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여기에 주거 공간과 여행 편의성을 극대화한 설계가 더해져 그야말로 움직이는 럭셔리 하우스라 불릴 만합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는 최신 볼보 트럭 라인업의 디자인 언어를 계승하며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하부 범퍼에는 공기역학을 고려한 스포일러와 크롬 디테일이 적용되어 대형 트럭임에도 날렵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측면으로 이어지는 라인은 모터홈 특유의 넓은 차체를 강조하며 확장형 슬라이드 아웃 모듈이 장착되어 주차 시 내부 공간을 최대화합니다. 후면부는 대형 창과 고급 알루미늄 마감으로 마치 고급 펜트하우스의 테라스를 연상시키죠. 실내는 마치 고급 호텔 스위트룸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합니다. 내부에 들어서면 바닥은 방수 방염 기능이 있는 최고급 marine wood flooring으로 마감되어 있고 벽과 천장은 프리미엄 패브릭과 무광 메탈릭 패널이 조화를 이룹니다. 거실 공간에는 대형 소파와 전동 리클라이너가 설치되어 장거리 여행 후에도 완벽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65인치 OLED 스마트 TV와 360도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되어 어디서든 영화관 같은 몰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방 공간은 대리석 상판과 빌트인 인덕션, 전자레인지, 스마트 냉장고가 갖춰져 있으며 물과 전기 모두 자체 발전 및 저장 시스템을 사용해 외부 연결 없이도 장기간 생활이 가능합니다. 침실은 퀸사이즈 침대와 호텔급 매트리스, 그리고 파노라마 루프가 특징입니다. 밤하늘의 별을 보며 잠들고 아침에는 햇살로 눈을 뜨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욕실은 대형 샤워 부스와 자동 온도 조절 기능이 있는 온수 시스템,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갖춰 장기 여행에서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전체 실내는 IoT 기반 스마트 컨트롤 패널로 조명, 온도, 보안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 앱과 연동해 원격으로도 조작 가능합니다. Powertrain 또한 놀랍습니다. 2026년형 볼보 모터홈 트럭은 최신 하이브리드 디젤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시스템을 탑재해 강력한 토크와 높은 연비를 동시에 실현합니다.
디젤 엔진은 장거리와 고속 주행에서, 전기 모터는 저속 및 도심 주행에서 최적의 효율을 발휘합니다. 배터리는 대용량 리튬 인산철 팩을 사용하며 외부 충전은 물론 태양광 패널로 보조 충전이 가능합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으로는 자율주행 레벨 3 지원, 차선 유지, adaptive cruise control, 긴급 제동 보조, 사각지대 감지, 360도 카메라 view가 제공됩니다. 또한 off-grid 생활을 위한 설계도 돋보입니다. 1000리터 용량의 청수 탱크와 정수 시스템, 1200W 태양광 패널, 그리고 15kW 시간급 배터리 팩이 탑재되어 외부 전원 없이도 최대 2주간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습니다. 냉난방 시스템은 고효율 히트펌프 기반으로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유지합니다. 또한 외부 측면에는 전동 어닝과 야외용 주방, 그리고 접이식 테이블과 의자가 내장되어 캠핑 라이프를 한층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볼보 모터홈 트럭 2026은 단순히 편리하고 럭셔리한 여행 수단이 아니라 생활 공간과 주행 성능, 친환경 기술까지 모두 갖춘 올인원 솔루션입니다. 특히 장거리 여행자, 오지 탐험가, 그리고 장기간 이동 생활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볼보의 100년이 넘는 안전 철학과 최신 기술이 결합된 이 차량은 도로 위의 진정한 궁전이라 불릴 자격이 충분합니다. 이 차량과 함께라면 목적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길 위에서의 모든 순간이 새로운 경험이 되고 풍경 하나하나가 특별한 추억이 됩니다. 자유롭게 이동하며 집과 같은 안락함을 누리고 싶은 모든 이들에게 2026 볼보 모터홈 트럭은 단 하나의 완벽한 답이 될 것입니다.